저 B, C,
비씨디. 너 무게중심 공식 모르니?
A를 어떻게 구해요?
정사면체 변의 길이 같다.
아, 아, 막 공간으로 해서 막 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이상한 거 하지 마. 알겠지? 뭐 별의별 짓 하지 마. 제일 기, 기초적으로 생각하자고.
아,
에이비 제곱이랑 뭐 비씨 제곱이랑 같고 비씨. 그러면 A 값 구해질 거고, 그 다음에 에이비 제곱이랑 에이디 제곱이 같다면 B 값이 구해지겠지, 맞아요? 맞네. 에이비 제곱이 일, 십육, 팔십일, 십칠 더하니까 구십팔. 비씨 제곱 A 빼기 사의 제곱 구, 이십오. 그 다음에 에이디 제곱 십육, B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 A 빼기 사의 제곱이 구십팔에서 삼십사를 빼니까 육십사 되고, 여기서는 B 빼기 이의 제곱이 십칠을 다시 빼니까 팔십일 되겠죠. 양수라며 A 빼기 사가 팔 될 거고, 양수라며 얘는 구 될 거고, 그래서 A는 십이 될 거고 B는 십일 될 거고. 그래서 B가 십일이고 A가 있으니까 여기가 십이, 삼, 오고 여기가 칠, 십일, 이고, 삼각형 비씨디의 무게중심이니까 삼분의 때려 합쳐라. 사랑 십이 더하기 십육, 십육 더하기 칠이니까 이십삼. 그다음 삼분의 육이랑 십일, 십칠, 십칠이랑 삼, 이십. 삼분의 칠, 십칠. 이게 피큐알, P 더하기 Q 더하기 R 구해달라며. 삼분의 요거 두 개 더하면 사십, 요거 육십, 답 이십. 뭐 이거는 뭐 거저주는 것 같단다, 알겠지? 아, 고잼식으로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천이백육십구는 뭘까? 자, 일이육구 볼게요, 알겠지? 뭐라 돼 있냐면 A가 A, B, 오고 B가 영, 영, 사고, 그 다음에 어, 요거 지나는 직선 L이 있대. 점 두 개니까 직선이 당연히 있겠지, 맞아? 그래서 직선 L의 엑스와이 위로, 엑스와이 평면 위로 정사영.
걔를 뭐 L prime이라고 할게. 어차피 직선을 정사영했으니까 점 아니면 직선 나온단다. 쌤 어떻게 점이 나오나요? 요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점 하나 나올 수도 있단다. 그치? 비스듬하면 직선이 나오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뭐야? A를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사영을 보내버리면 Z값이 영 되는 거니까 A, B, 영 된다고, 맞아? B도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사영을 보내버리면 걔를 B'라고 한다면 얘는 영, 영, 영이 됩니다. 맞아? 그럼 직선 L'은 어차피 Z값은 영이니까 이렇게 적을게. Z는 영이라 이렇게 하겠지? 요거 지금 직선이라고. 이거 두 개 지나는 직선. 너네가 알고 있는 Y는 뭐냐? 뭐가 되냐? A분의 비엑스인가? 하여튼 그게 될 거 아니야, 맞아? 하여튼 그건데 지금 뭐로 돼 있냐면 요놈의 L'과 지금 구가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 z 마이너스 삼의 제곱. 어. 얘의 이것도 필요 없다. 잠깐만 지울게. 얘의 또 엑스와이 평면의 정사영이래. 자, 구를 평면에 정사영시키면 원이 되겠지, 맞아? 쓰리디가 투디가 될 거 아니야. 됐나요? 그러면 중심만 옮기면 된다며, 원이랑 구는. 그럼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일, 삼인데 얘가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사영을 하면 이, 마이너스 일, 영이 된다고. 됐니? 근데 반지름은 바뀔 수도 있단다, 알겠지? 그건 확인을 해봐야 돼, 알겠지? 됐나요? 그 여튼 Z값은 어차피 영이니까 그 원의 식이 요까지는 해결이 됐고, 요놈의 이제 반지름이 뭘까를 고민을 해보자고. 근데 여기 봐봐. 그냥 구가 이렇게 있어. 어딘가에 있어. 됐니? 이렇게 지금 엑스와이제트 평면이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 얘를 엑스와이 평면이면 이 구의 대원, 뭐 중심을 포함하고 있는 가장 큰 원이 있을 거라고. 그럼 얘가 그대로 내려오지. 맞아? 그대로 내려오면 반지름 바뀌냐 안 바뀌니? 안 바뀌잖아. 그래서 뭐다? 얘 이 반지름인 사가 그대로 얘는 유지되는 케이스라고. 이게 엑스와이 평면이 아니라 비스듬한 평면이라도 똑같아요. 왜냐면 이쪽 대원을 잡으면 되기 때문에. 물론 빛방향과 뭔가 아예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알겠지? 우리 그냥 앞에서 공간정에서 했으니까 그런 경우만 좀 명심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여튼 끝났네. 요 원과 요 직선이 서로 접한다라고 돼 있잖아. 맞아? 맞니? 그러면 알아서 하면 되겠지. 뭐 할까? 점직거? 점직화도 안 해도 되겠다. 왠지 이게 이라서 특별한 것 같아서. 그럼 봐봐. 이건 지울게.
좌표 평면 그려버리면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반지름이 이. 그러면 그림 좀 이상하네. 대충 보자, 알겠지? 요러한 원이 있다고, 맞아? 근데 지금 뭐다? 직선이 한 꼭지점, 뭐야, 한 점에 원점을 지나간대. 그러면 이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은 거잖아. 그럼 얘랑 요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된다고. 됐니? 이까지 돼, 안 돼? 된 거 맞죠? 어. 그러면 접선이 밖의 점이니까 두 개가 나오는데 아마 이쪽이 답일 거겠지, 맞죠? 그럼 얘를 구하면 되니까 기울기가 영이잖아, 맞아? 여기가 영 영이니까 요렇게 지금 되면 각을 두 배 하는 직선이라고, 맞아? 맞잖아. 요게 지금 각을 두 배 한 거잖아. 근데 요 기울기가 지금 몇인데? 요 빨간 선 기울기가 영 영이랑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맞아? 그래서 요 기울기는 뭔데? 일 마이너스 엠제곱분의 이 엠 탄젠트 배각 공식 알죠? 맞죠? 그러면 얘의 기울기는 요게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 마이너스, 어? 이거 뭐 이상한데? 어? 에? 뭐 일단 하자겠지? 얘가 몇 나오지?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나오나요? 맞지?
네.
근데 지금 양수 나와야 되잖아, 무조건. 맞아? 답 삼분의 사겠지.
네.
아니라고?
그, 그 직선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요거 아닌가요, 지금?
아, 나 이거 기울기 구했구나. 어, 미안하다, 알겠지? 이거 기울기가 지금 요거 나왔잖아, 맞지? 요거 기울기가. 그럼 수직 기울기는 뭔데? 사분의 삼인가? 백민재 답 맞네? 점찍어 쓰기 싫다.